반갑습니다. 망붕이 여러분들. 제가 포션 가성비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제가 댓글을 읽어보다 보니까 보급 방어력 숙련 아니면 고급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저처럼 생명력 포션을 5초마다 누르시는 분도 있고, 지갑은 저렇게 쓰라고 하는데 실제로 하면 저 터지다 죽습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약간 고인물 입장에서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포션 가성비가 좋은 건 생명력 포션인 거 알았으니까 이 가성비를 극한으로 끌어올려 봅시다. 105레벨 보급이 다 추가가 되었지만 수호부는 아마 전승에서에서 끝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지금까지 나온 수호부에 들어가는 게 5가지가 있는데, 지금 새로 나온 오르나에서가 스펙이 상당히 좋긴 하지만 너무 비싸고, 만들려면 지금 한 8,000 넘게 들 거예요. 그렇고 그 다음으로 좀 괜찮은 게 아르드리서인데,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계승 밀레 아르 중에 하나인데, 지금 가격대를 보면 거래소 기준으로 계승에서가 180, 밀레시안에서가 460, 아르드리에서가 1100 정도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걸 거래소에서 사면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여기서 계승에서만 봐도 여기는 180인데 의뢰비 50 포함해서 오브 100개 하면 85만이 되겠고, 130에 고대 계승하면 거의 비슷하긴 하겠네요. 근데 이것만 해도 방어력이 1000이나 오르기 때문에 맞을만 해질 거예요. 근데 스탯 오르는 걸 보면 전승에서에서 계승에서 오를 때는 방어력이 1000이 오릅니다. 근데 밀레시안에서 오를 때는 또 800 정도가 올라요. 850 오르네요. 근데 아르드리서 여기 구간부터는 무조건 400씩 오른단 말이에요. 보시면 공격력이 210, 610, 1010, 방어력도 1890, 2290, 2690 이렇게 올라요. 그래서 만들어서 하면 밀레시안에서를 만드는 걸 추천드리고, 정말 나는 아파서 못 버티겠다 하면 일단은 이걸 먼저 만들었다가 그냥 팔아도 되니까 제작 비용보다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컨트롤이 조금 자신이 있다 하면 아르드리서를 사시는데, 사용 방법은 3가지 정도 있겠네요. 만들어서 그냥 쓰기, 그 다음에 만들어서 인장상점에 있는 크리티컬 1 정령석을 발라서 쓰다가 나중에 그냥 귀속 해제해서 팔기. 여기서 크리티컬 1 정령석 쓰면 귀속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귀속은 되지만 귀속을 풀었을 때 다시 귀속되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 그죠? 그래서 크리티컬 1 발린 걸로 그냥 돌려쓰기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쓰셔도 된다는 겁니다. 아니면 그냥 거래소에서 아르드리에서를 크리 2 붙은 거, 뭐 현자의 장대비가 발려도 되고 안 발려도 됩니다. 안 발린 것 중에 크리티컬 2 정도가 지금 가격이 얼마나 하냐면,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바른 거는 거의 한 1080 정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2 발린 게 1850 정도 하네요. 이 정도면 크리티컬 2 수치에 비해서 엄청 가성비가 좋아요. 크리티컬 7도 오르고 공격 속도도 있고 방어력도 챙겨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르나에서는 지금 굳이 하지 마시고 급하면 밀레시안 아니면 아르드리에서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게임을 처음에 시즌2에 하다가 시즌3 이제 중간이나 막바지에 제가 복귀를 해서 게임을 했는데, 저도 너무 아픈 거예요. 처음 보는 패턴이 있고, 뭐 모르면 어쩌겠어요. 일단 맞아야지. 그러니까 맞으면서 해야 되는데, 뉴비 입장에서 그때는 제가 뉴비 마인드였으니까 그때 생각을 해보면 보통 보급 장비가 의미 있는 이렇게 발라서 줘요. 이번에 준 게 다 의미 있는 이 발려 있는데, 그러면 방어력을 어떻게 올릴 방법이 있냐? 인챈트 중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인챈트가 있습니다. 여기 내려다 보면 호기심 많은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 바를 때마다 방어력을 130 올려주고, 물론 이제 의미 있는 애 있는 공격 속도는 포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몇 개나 바를 수 있냐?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럼 네 개 바르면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하나에 <laughs> 거의 1000 골드밖에 안 해요. 근데 4개 바른다 해도 뭐 4000에서 뭐 5000 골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 인챈트는 실패도 뭐 장비가 파괴되지 않으니까 그냥 네 군데 부위 바르시면 돼요. 그럼 네 군데 바르면 또 방어 500 정도 오르잖아요. 그래서 밀레시안에서나 뭐 아르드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방어력이 거의 2300에서 2800 이렇게 오르고, 그 다음에 온천 버프 받고 600씩인가 오르니까 그러면 좀 맞을만 할 거예요. 방어력이 거의 3000대가 올라가니까. 그렇게 해보시고 아마 체감이 엄청 될 거예요. 아, 이거 맞으면서 할만하다, 이 사람이 왜 생명력 포션을 쓰라는지 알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